719번입니다. 자, y는 sin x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거 찾는 거예요. 이거 되게 많이 틀리지? 그치? 옳은 거 찾고 막 저기.
네.
1번. 자, 정의역이 뭘까요?
정의역.
정의역. 혹시 또 이상한 거 정의로운 역할 막 이런 거 <laughs> 생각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
<laughs> 그게 뭐예요?
나만 생각, <laughs> 내가 생각했나? 뭘까요? 이렇게 끊는 거 맞아. 정의.
정의?
그리고 역이 뭘까?
아, 선생님 그거밖에 생각 안 나잖아.
<laughs> 역은 그 역할의 역이 아니라 영역의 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영역.
영역, 범위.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정의된 범위. 정의된, 미안. 범위 이걸로 쓰기가 쉽. 정의된 범위, 정의된 범위. 오케이?
네.
이게 무슨 소리냐? 쉽게 말해 x값의 범위입니다. 이게 x값의 범위예요. 뭐 등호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실수 전체 집합일 수도 있고요. 오케이?
네.
정의된 범위. 정의된 범위는요. 자, sin x의 정의된 범위는 실수 전체 집합이다. 맞아요?
네.
네, x의 값의 범위가 따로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럴 땐 실수 전체 집합이죠?
아, 네.
네, 맞네요. 자, 2번. 치역.
입니다.
치역은 뭘까요? 치역. 왠지 느낌이 딱 뭔가 왠지
그, 이렇게 그래프가 닿는,
이렇게 오, 오, 자신감 있게 말해, 말해, 말해.
아, <laughs>
괜찮아. 어차피 모르는데 뭐, 그죠?
그러니까 그 위에 있을 때랑 아래에 있을 때랑 닿는 거.
응. <gasps> 맞아.
아, <laughs> 범위랑, 예.
맞아, 맞아, 맞아. Y값의 범위죠. 정의역과 반대되는 개념이 딱, 치과도 생각나지만, 정의역.
음, 예?
<laughs> 네?
<laughs> 아,
아닌가요? <laughs> 네, 정의역과 반대되는 개념이고요.
네.
Y값의 범위입니다. 그렇죠? Y값의 범위에. 사인 같은 경우에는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했어? 최대가 1, 최소가 마이너스 1이었죠.
1 마이너스 1.
얘 y값이죠. 지금 y값.
네.
그러니까 얘 치역은요, 마이너스 1에서 1. 맞네요. 맞네요.
정답입니다.
그죠?
네.
3번. 주기는 2파이. 맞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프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요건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겠죠.
네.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Y축 대칭이에요?
아니요.
아니네. 무슨 대칭이에요?
원점.
원점 대칭이다. 오케이. 코사인이 Y축 대칭이었죠? 5번. 설마 이대로 끝내실 생각은 아니시죠? 네. 네, 5번 하셔야 돼요.
네. <laughs> 그쵸.
그죠? 할 거죠?
네.
네, 해야 돼요. <laughs> 4번 답 나왔다고 바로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실수 인간이잖아? 네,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X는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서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합니까? 볼까요? 자, 그래프 아까 그려놨죠? 2분의 파이 0에서 2분의 파이입니다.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 뭐? 증가함수인가? 증가하냐? 그게 뭐죠? 증가하나요?
네.
X값이 커질수록 Y값도 증가하네요.
또 증가해요.
맞네요. 그럼 답은
4번.